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영훈입니다. 자, 패딩 바지, 예, 패딩 바지입니다. 패딩 바지. 예. 자, 한번 앞전에 겨울 오기 초입 단계, 예, 여러분께 한번 추천드렸었는데, 어, 저도 구매해서 착용하고 있고, 예, 얘를 착용할 때는 제가 앞에 뭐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뭐 방한 바지 중에서 조금 이렇게 좀 얇게 좀 갑니다. 예, 활동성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얘만으로도 엄청난 보온력을 가지고 있고 착용감이 상당히 편해요. 예, 제가 여러분께 일례로 항상 말씀드리죠. 예, 요즘 뭐 자꾸 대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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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저렴한 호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이 무조건 최저가를 검색해서 사는 습성이 있어요. 제 주변의 형님분들 특히. 예, 뭐 막 패딩 바지 무슨 방한 바지 이렇게 해서 최저가 검색해서 막 나오는 것들 샀다가 입어보고는 막 다리 걸음걸이 막 이상하고 해서, 그리고 뭐 보온력 없다, 아니면 옷이 너무 무겁더라, 옷이 이거 무슨 뭐 벽돌로 만들었니 하면서, 예, 처박아 두는, 예, 그런 거 많이 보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뭐 조금 더 주는 것도 아니고 요즘 가격이 비슷해요. 예, 가격이 비슷해. 가격이 뭐 비싼 것도 아닙니다. 동급 선상에 놓고 이렇게 봤을 때 가격이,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하-, 앞에도 이런 게 말씀드려요. 요즘 뭐 대륙에서 오는 것들 뭐 여러 가지 가성비도 좋은 게 물론 있어요. 예, 가성비도 물론 좋고 한 게 있는데, 저도 거기에 한번 입맛 들어가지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한, 한 철마다 기본적으로 몇십 장씩 종류별로 사다가 입어보고 여러분께 뭐 한 번씩 한 번씩 추천드리고 했었는데, 지금 그럴 필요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린 게, 검증된 브랜드 몇십만 원짜리 이런 패딩 바지들이 지금 뭐 단돈 일, 이만 원, 뭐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뭐 나와서 판매하니까 다른 거에 지금 구-, 굳이 막 몇십 장씩 사서 여기서 좋은 거 솎아내서 뭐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자, 얘는 지금 이 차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차 입고. 이 차 입고가 되었는데, 뭐 이 차 입고가 된 거는 저도 새벽에, 예, 새벽에 저도 꿈에서, 예, 꿈에서 뭔가 입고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일어났는데, 지금 보시면은 뭐 사이즈 일단 뭐 사이즈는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네, 사이즈 생각할 필요도 없고, 어, 자, 성능이 패딩 바지 성능이라면 그냥 뭐 무조건 안에 뭐 기모가 들어가 있던 뭐 뭐가 들어가 있든, 예, 패딩 바지면은 패딩 안에 뭐가 들어가서 좀 이렇게 따뜻하게, 예. 자, 여기 패딩 안에 인조 양털 안감이 들어가 있는데 일반 인조 양털 안감하고 틀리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일반 인조 양털보다 훨씬 부드럽고 보온력이 훨씬 좋습니다. 예. 그리고 꽉 차 있어요. 진짜 우리 좀 속이 꽉 찼다는 느낌. 예. 진짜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으면서 패딩 바지 쓸데없이 잘못 착용해서 이제 우리가 굳이 저렇게까지 입지 않아도 되는데 오버해서 입어가지고 아, 이 안에 땀이 난다든지 너무 혹한이 아닌데 입어가지고 아, 괜히 이랬다. 예, 여기서 다 해결해 줍니다. 예. 흡한 속건 기능 다 필요 없는 거, 예, 날려버려다 주고 땀 흡수 빨리 해서 빨리 날려줍니다. 예, 요 보온 성능은 항상 뭐 여기 기능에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이 바지가 지금 막 상, 상품평이 막 팔십팔 개, 이게 지금 이제 뭐 모든 구매하신 분들이 상품평이 이렇게 쓴 게 아니고요. 구매하신 분이 뭐 이백 명이더라도 쓰고 싶은 분만 쓰는 거예요, 상품평은. 예, 저도 막 상품평 쓰레기다 이런 거, 이런 물건들에게는 저도 상품평 많이 쓰거든요. 예, 샀는데 이거 진짜 쓰레기 뭐 같다 이러면은 뭐 반품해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어정쩡하게 그냥 입자, 그냥 뭐 단돈 몇천 원에 사는 거 입자 이런 거는 아예 그냥 악플 달아버립니다. 여기다가 그냥 망해, 에라이 망해뿌라 하고 당연한데, 여기 지금 팔십팔 명이 지금 상품평을 가지고 굳이 이렇게 별 다섯 개까지 줘가면서 쓰는 거는 제가 뭐 저번에 한번 추천드렸고 여러분이 뭐 이렇게 팔십 명 산 게 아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하고는 이 데니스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예, 데니스 관계자한테 저, 전화도 안 옵니다. 왜냐하면 이거 데니스에서 이렇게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땡처리하는 거는 눈, 눈 깜짝할 사이에 다 품절돼 버려요. 예, 그 뭐 판매자, 이 데니스 판매자가 뭐 저한테 전화해서 뭐 고맙다 이런 거 인사할 필요도 없는 거고, 저도 이거 올리면서 제가 오히려 예, 감지덕지하고, 예, 제발 좀 있어줘라. 예, 구독자분들 구매할 동안 그냥 있어줘라 하고 그냥 올리는 거지. 뭐 이런 것들 다 그냥 날라갑니다. 예. 자, 이거 지금 뭐 들어오셔 쿠폰 받으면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예, 이만 삼천 원인데 요즘 뭐 방한 바지, 패딩 바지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예, 이 정도 성능에 뭐 진짜 뭐 흡수 건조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 속이 꽉 찬 양털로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착용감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 가지고 상품평 한번 보세요. 착용감이 어떻는지. 예, 패딩 바지가 착용감이, 패딩 바지 우리 보통 이 착용하면은 뭉툭하고 무겁고, 예, 좀 그런 느낌 많이 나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제가 일 차적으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었고요. 어, 데니스 원 패딩이라고 치시면 돼요. 데니스 원 패딩. 데니스 원 패딩. 데니스 원 패딩이라고 치시면은, 데니스 원 패딩이라고 치시면은 뭐 가격대 뭐 여러 가 많이, 많이 나와 있죠. 뭐 조금 더 비싼 이만 사천 원에 나와 있고, 뭐 이만 삼천, 예, 뭐 나와 있죠. 여기 뭐 스물일곱 가지밖에 없으니까 이만 원대인데, 이만 삼천 원짜리 뭐 이런 거 구매한다, 이런 거 이런 거 들어간다고 클릭하고 빨리 구매하지 마시고요. 이런 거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쿠폰 같은 거 줍니다. 예, 쿠폰 받으셔가지고 이만 원 초반대 구매하시면 돼요. 예, 상품평은 제가 뭐 악플이 달리고 이래야 보여드리는데 상품평이 전부 다 그냥 뭐 또 사고 또 사고 잘 샀다 뭐 이런 얘기밖에 없고, 패딩 바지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예, 모르겠어요. 좀 패딩 바지 찾으면은 지금 뭐 이만 원짜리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예, 이 가격이면은 제가 볼 때는 거의 완전 득템가입니다. 예, 패딩 바지를 찾는 분에 한해서는, 예, 필요 없이 있는데 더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는 거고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 패딩 바지 필요하신 분들은, 예, 후회 없을 겁니다. 백 퍼센트 후회 없어요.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 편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